전국의 어, 흑반 형님들 안녕하십니까. 흑우들의 반란 흑반입니다. 아니지. 어, 흑반이가 오늘 사우나 갔으니까 백우들의 반란 백반입니다. 백반 컨셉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묵은 때를 다 벗기고 하얗게 지금 변해 있습니다. 자, 오늘 보니까 가스 아크, 형님들 가스 아크 지금 달리고 있네요. 어, 가스가 지금 열심히 빵구를 백육십 퍼센트나 꼈습니다. 결국 갈 녀석은 갔는데 가스가 제가 알기로 지난 고점이 한, 글쎄요. 자, 가스 알기로 제가 지난 고점 만원에서 봤는데, 어, 진짜, 어, 가스를 제가 만원에서 살펴봤었는데, 어, 고점을 돌파를 한 것 같아요, 형님들. 어, 그래서 지금 약간 좀 펌핑이 좀 강하게 들어와 있지만 모르겠습니다.
리플도 빵구 가자.
비트코인이 오천만 원 상태에서 만 사천 원이니까 이게 높다 낮다, 어, 솔직히 어렵습니다. 굉장히 어렵고, 어, 그리고 우리 리플이 음, 미치겠어요.
걱정하지 마라. 간다니까.
아, 다른 코인들 다 갔는데 얘만 지금 안 가니까 오백구십 원 갔다가 육백 원 갔다가 육백삼십 원 갔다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칠백 원대 가격이 쉽게 안 옵니다.
아, 흑반님, 나 리카 할란다, 리카. 흑반아, 리플 안 간다니까. 흑반아, 사랑한대.
아마 여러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상황이다 생각을 하고 있고, 어, 흑반이가 올려놓은 영상처럼 좀 재미있고 진득하게 존버해볼 필요가 있다. 어차피 리플 가면 가기 때문에 그 나머지 자금들이 리플로 몰릴 가능성이 높다.
하, 토라 뛰겠네.
어, 우리가 못 먹은 것만큼 몇 배로 충분히 갈 수 있다. 흑반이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리플 집회 때 흑반이 자산이 삼천만 원 되는 모습을 형들과 함께 기쁨을 함께 누리고 싶습니다. 리플 존버러 흑우들의 반란 화이팅 하십시오. 리플 화이팅!
리플 가자!
하, 웃기고들 있네.